앵새야 빨 원투 할 바에 강 방송 꿀장각 적자고. 아 근데 이거 내가 뭐냐, 일부러 지고 이럴 순 없어. 일부러 지고, 아 잠깐만. <laughs> 일부러 지고 이러면은 아, 그 좀 그래. 아이큐 이백, 이백 대 백 대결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 어, 이거 내가 이겼는 것 같은데? 이거 상대 오픽 밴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내가 이겨야 되거든요. 이거 원래 구조적으로는 내가 이겨야 돼. 상대 불속성 세 마리, 물속성 세 마리. 난 이거 오픽 밴 할 거거든. 어, 이건 불선임 밴하고 일단 가봅시다. 뭐 한 마리 대가리 개박살나고 이런 건 아니겠지? 아 잠깐만, 나 이거 이스 쓸 걸 그랬나? 내가 유지력이 없어서 살짝 위험하네 이거. 아 씨, 뭐야!
Nope.
불발을 잡는 게 맞지? 걔네 귀찮아질 거 아니야. 일단 하나씩 교환을 했는데, 아 이거 좆되겠다. 잠깐만. 이거는 영혼수호를 걸어놓는 게 맞는 것 같고. 아, 저 개 풀핀했어. <laughs> 아 여기서 폭주 한번 터져주면 나 이길만한데? 야우! 잠깐, 누구 잡을지 생각해놔야 돼. 이거는 발키리 잡는 게 맞아. 잠깐 기다려봐. 잠깐, 잠깐 기다려봐. 이거 경류 팁인 것 같은데? 어 뭐야? 이거 폭주 터지면 안 돼. 아 다행이다. 와 씨, 이거 나, 나 이제 밴 픽 완전히, 완전히 이긴 줄 알았는데 와 이거 못 이기네요. 오케이. 아 형님 고맙습니다. 아 고맙습니다가 아니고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가보자. 내 그 뭐냐 점수 예측 이벤트에서 나 점수 높게 측정해준 형님들한테 실망 안 시켜야 돼. 음? 이거 천팔백 뭐 십 점, 천팔백팔십 점. <laughs> 내 점수 예측을 감히 천팔백 점대를 적었어? 나 자존심 많이 상했어. 제발 여기서 나 진짜 한 번만 진짜 한번 보여줘. 이게 해제하면서 절망 터지면 이겨요. 진짜 내 무슨 말 하는지는 알 거야. 아, 이러면은 남자지. 아, 씨발. 아, 얘를 때려야겠는데? 이제 얘를 때리는 게 맞나? 아, 나 씨, 잠깐만 얘 때릴 걸 그냥. 저 죽, 안 죽을 줄 몰랐어. 아, 잠깐만, 나 누구? 아, 근데 잠깐만. 얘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. 아, 이 잡동사니 새끼. 이 새끼 대가리 위에 이거 씨발 이거 그거 있어. 수면. 아, 면역. 일단 기다. 브로공 밴일 거 아니야. 아까 찌숭 형님이 그랬나? 이 류벤백에서 뱀파이어 없애면 좀 괜찮다 했어. 이거 지면은 찌숭 형님 탓을 좀 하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가보자.
근데 어차피 쿨 밀리고 게이지 밀리고 다 밀리겠다. 어? 잠깐만, 얘 삼스 썼는데? 얘 이거 실수한 거 아니에요? 나 이거 실수한 거 같은데? 아, 근데 어차피 물드래곤 때문에 턴이 안 오긴 하겠다. 아, 씨, 이거 평타 히, 히, 이지랄 한 마리만 기절시켰으면 이겼겠다. 아이. 아, 돌아버리겠네 이거. 지금 나 이거 삼라만상 폭주 터져도 못 이길 것 같은데? 아니 기분 나쁘니까 이 개 음침한 새끼 기절시켜놔. 근데 나 이해가 안 되는 게, 내가 원래 한참 전에 졌었어야 했거든? 이 새끼 일부러 봐주고 있어요 형님들 진짜로. 얘 물류 이슬을 안 쳐. 아, 쓰네. 아이, 뭔 소리 하고 있어 나. <laughs> 아니 그리고 <laughs> 역속성한테 계속 스킬이 들어가. 아, 씨, 이거 너무, 이거 너무 이상한데? 나 이런 식으로 전리, 점수 올리고 싶진 않아. 사기쳐서 올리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형님들 기분. 어? 아, 아 미안해.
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. I played it innocent, a feel of discontent. I'm finally facing it all. Fear.
자, <laughs> 형님들, 어, 여기까지 풀칼 다 사용했는데, 음, 형님들 고생하셨습니다. 어, 자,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, 음, 제가 <coughs> 아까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아까 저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나 무르명사. 나 얘 이거 형변해준다고 약속했단 말이에요. <laughs> 뭐 쫄보? 이 새끼들 나 누군지 모르나 보네.
더블유케이더블유케이디님 레드벌룬 여섯 개 감사합니다. 앵새 이거 지면 금 삼인 기어고 그냥 가자.
가자 이 씨발 마지막 판. 앵새 라스트 댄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형님들. 감사합니다 이 병신 새끼. <laughs> 날 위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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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그거밖에 안 돼? 상대 그걸로 안 될 텐데. 이 새끼가 지금 나랑 장난하나 이 씨발놈이. 마 덤니 개새끼 건방진 이 씨 좀. 나 미친놈 보여줄 테니까 형님들 봐. 지금 물음표 하는 새끼들 진짜 개 서말못 새끼들인데 나 뭐하는 사람인지 보여줄 테니까 형님들 보여줄게요. 물사막 삼스 써. 나 지금 말대로 흘러갈 거야 형님들. 너무 놀라지마. <laughs> 빛데몬 이슬 쓸 겁니다.
금 삼갈 가격은 충분하다.
잠깐 좆됐다. 하이 씨발놈들!
서머너즈워 님 추천 감사합니다. 로메이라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피할 수 없는 상처!
삼추. 로메이라님 별풍선 서른한 개 감사합니다.
앵새야. 덕분에 한 시즌 정말 즐거웠다. 행복하자. 빨리 축하한다. 최애 섬통령은 너다.
형님들, 우리 바카디 형님 많은 후원 너무 고맙고요. 이번 시즌 저와 너무 같이 해줘가지고 저 진짜 너무 감사해가지고 오늘 이벤트도 한번 한번 진행해봤는데 형님들 아, 이번 시즌 너무 저랑 같이 해줘가지고 너무 감사해가지고 앵새가 지금 눈물이 나올라 그러네요. <laughs>